자, 최근 들어 반등이 나오고 있는 월드코인인데, 자, 과연 월드코인이 지금 바닥에서 조금 반등이 나왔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만족할 만큼 반등이 나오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월드코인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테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해외 코인 시장에서 바라보는 월드코인은 조만간 일 개월 내로 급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삼 점 육 달러까지 도달이 가능하고 삼 개월치로 봤을 때 삼 점 팔육 달러까지 도달을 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뭐 일 점 일 달러 정도가 되니까 무려 세 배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과연 여기에서 저 전망대로 움직여 줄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이상으로 바라봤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월드코인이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올라가다가 살짝 주춤해 있는데, 자, 기존의 이 저점 구간에 있던 이 물량들이 나오면서 이 저항선을 지금 뚫어내고 있는 과정이에요. 근데 여기 있는 저항선은 그렇게 강한 저항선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떨어지면서 형성된 저항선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저점이라고 막연하게 기대하면서 들어왔던 물량들이기 때문에 좀 여유 있는 물량들이에요. 그러니까 급하게 나오는 물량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 물량들만 소화해내면 다시 한번 상승을 크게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지금 해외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 어느 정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게, 기존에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삼천 원 구간에서 지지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여기를 깨고 나서부터 또다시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었던 건데, 자, 제가 그래서 그동안 이 삼천 원 구간을 지지가 나오니까 여기서 만약에 깨고 내려가면 일단 손절을 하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잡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 매수 타점이 슬슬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구간만 뚫어내면은 여기까지는 손쉽게 올라갑니다. 이 삼천 원까지는 그냥 뚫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저 먹을 수 있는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플러스로 이천 원까지 올라가 준다, 그리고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삼천 원까지는 쉽게 올라가 줄 거니까 여기 대해서 염려하지 마시고, 그리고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 월드코인을 우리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까? 뭐 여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보자면, 자, 지금 월드코인의 평균 가격이 올라가는 시점을 보시면 이천이십구 년도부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할 거다. 뭐 오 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움직일 거다. 하지만 본격적인 상승은 이십구 년부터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봤을 때, 아, 지금은 박스권 매매를 할 때구나, 앞으로 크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때는 좀 시간이 걸리겠구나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불장이 온다라고 했을 때 또다시 오천 원 구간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일단 우리가 삼천 원 구간까지만 바라보고, 이 바닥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타점에서 그동안 물려 계신 분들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돼요. 자, 여기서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다, 나는 이런 타점들을 잡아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월드라고 남겨주시면 이 월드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해결책을 받아 가셔야 돼요. 그냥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능사가 아니라 여기에서 적절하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야지 손실을 줄이고 수익으로 빠른 시간 내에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런 대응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모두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것만 저는 충분히 보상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버튼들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월드코인이 이제 두 배 올라가는 시점은 좀 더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서 확실한 타점을 잡아갈 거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시장이 급등을 하고 있는 분위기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크게 올라갈 만한 코인들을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잡아드렸던 코인이 바로 오닉스 코인이었죠. 오닉스 코인을 사월 팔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이때 당시에 십삼 원이었습니다. 이랬던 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최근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무려 삼십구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세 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걸 지나쳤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제가 사월 팔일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이틀 이후부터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을 했고 여전히 지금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이런 코인들을 우리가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들로 수익을 만들어 가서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또다시 두 배 이상 급등할 만한 코인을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어떤 건지 지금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놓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무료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어떤 코인인지나 한번 확인을 해 보시라고요. 자, 지금 제 채널의 구독자가 빠르게 늘고 있지만 하루라도 빠르게 제 채널을 키워보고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지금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들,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인 코인들, 못해도 두 배 정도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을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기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코인들을 급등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이 안전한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 도대체 뭔 코인이길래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놓치면 정말로 후회할 만한 코인들, 나중에 가서 아 그때 내가 그 코인 들어갈 걸 그랬다, 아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고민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을 그동안 꾸준하게 공유를 드려왔었는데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장이 이렇게 불장이 왔을 때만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 조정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만한 코인들을 지속적으로 발굴을 해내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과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결국에 제 실력을 보여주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제 실력을 체감해 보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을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 들어가 보신다라고 하면 분명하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매매했던 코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는 일월 십육일에 오닉스 코인을 오 원에 있을 때부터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오닉스 코인은 이렇게 일월 십육일 이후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무려 칠십 원까지 급등을 하면서 열여섯 배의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고, 이렇게 실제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 보내드렸던 내역을 확인을 해보시면 일월 십육일 아홉 시 삼십 분에 오닉스코인 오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코인이 그 뒤로 급등을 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 바운스 토큰 역시 삼월 팔일에 이만 삼천삼백육십 원에 있을 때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그 뒤로 급등을 해서 이렇게 단기간 내에 급등을 하면서 십만 원까지 올라가서 무려 다섯 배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바운스 토큰 역시 마찬가지로 삼월 칠일에 제가 바운스 토큰을 이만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이런 타점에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좀 더 안전하게 높은 가격까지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일 차 매수가 설정을 하면서 일단 차익 실현을 일부 해놓고 그 다음에 상황을 여유롭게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런 혜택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들을 꾸준하게 챙겨간다라고 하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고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코인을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 코인을 모두한테 드리지 못하고 선착순 이백 명한테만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가 너무 많은 금액이 투입되면은 이 차트가 꼬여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렇게 되면 이 반등을 delay 시킨다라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불안한 구간을 만들어주는 등 개미털기를 진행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딱 이백 명한테만 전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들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함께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 코인에 몰빵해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 코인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시고 뭐 오만 원을 들어가던 십만 원을 들어가던 아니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던 한번 이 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왜 이 코인을 이 타점에서 공유를 했냐 이런 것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코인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로 취소한다라고 답변을 보내주시면은 더 이상 귀찮게 문자를 보낸다거나 이런 것들 없으니까 한번 제 채널이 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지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의 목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실전 매매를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초기 투자자가 돼서 그 효과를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